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만일 사람이 자복하는 일에 대하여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룩한 일을 죄를 지었거든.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오분의 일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만일 죄를 범할 만한 책임이 없으면 그 죄값을 여호와께 드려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며 그는 그를 위하여 속죄할 속죄 속량과 함께 돌릴 것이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거제로 제사장에게 가져오는 모든 성물은 그의 것이 될 것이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랑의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람에게 민사상 손해를 입혔을 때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딱 이렇게 문제를 제기를 했으면 여러분 마음속에서 그래, 사람에게 민사상 죄를 지었으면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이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리고 이후에 말씀을 통해서 받는 해답이 여러분들이 평상시 알고 있었던 해답과 맞으면 이 말씀 조금 소홀히 해도 상관없습니다만, 만약에 들어봤는데 다르다 그러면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것에 더하거나 그것을 제거하고 이것을 제대로 된 해답으로 가지고 있을 수 있어야 됩니다. 민사상 사람들에게 손해를 끼쳤을 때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해결하는 방법으로 주신 것은 일단은 자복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육 절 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죄를 지으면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자복이라는 것은 스스로 자자죠. 그렇죠? 내가 이렇게 죄를 지었습니다라고 인정을 하고 그리고 이에 대해서 미안하다고까지 사과까지 하는 것을 자복이라고 합니다. 문제는 누구에게 자복하느냐예요. 사람에게 죄를 지었는데 그 지은 것에 대해서 자복을 하는데 그 지은 죄에 해당되는 피해자에게만 자복하면 되느냐, 또 다른 자복해야 될 대상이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오늘 육 절의 말씀 보면 어, 하나님께 범죄하여 라는 말이 나와요. 사람에게 죄를 지었는데 그것이 하나님께 범죄했다. 그러면 자복할 때 하나님께도 자복해야 된다는 거죠. 칠 절에 보면 이 피해자에게 지은 죄에 대해서 갚으래요. 보상을 하래요. 얼마를? 거기에 오분의 일을 더해서 갚으래요. 그러면 사람에게 지은 죄가 있을 때 그것을 자복하는데 하나님께도 자복해야 되고 사람에게도 자복해야 된다는 것이 오늘 사람에게 민사상 죄를 지었을 때 해결하는 방법을 하나님께서 주신 첫 번째 일입니다. 자, 우리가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할 때 꼭 저로서는 나올 수밖에 없는 말이 영화 밀양입니다. 영화 밀양에 보면 유치원 운전수가 어, 그 학원의 주인공의 아들을 죽였잖아요. 그리고 감옥에 갔습니다.
이제 그 아이의 엄마가 예수님 믿으면서 이 사람을 용서할 마음이 생겨서 감옥에 가잖아요. 근데 이미 그 살인자는 얼굴에 웃음을 만연하게 띄우고 아무 잘못 없는 것처럼 이 애기 엄마를 맞이해요. 딱 하는 얘기가 나 여기서 하나님 만났습니다. 하나님께 죄 용서를 받았습니다. 그 끝이에요. 이것에 이 애기 엄마가 미쳐버리잖아요. 그래서 교회 안 다니고 예, 예배 드리면 예배 방해하고 밖에서 야외 예배 드리면 스피커 꺼버리고 막 소리 지르고 그러잖아요. 이 여자가 잘못한 거예요? 옳은 거예요? 이 여자가 옳으냐 떠나서 적어도 잘못은 안 했어요. 그러면 그 살인자 그 남자는 잘한 거예요? 잘못한 거예요? 잘못한 거예요. 그때 당시에요, 우리 기독교 전반에 대해서도 야, 어떤 게 옳으냐 토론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보니까 어떻게 했어야 돼요? 그 사람이 하나님께도 회개도 해야 되지만 당사자 아기는 죽었으니까 그 엄마, 보호자 되는 엄마에게 정말 내가 잘못했습니다라고 자복해야 되는 거잖아요. 우리는 항상 두 가지를 동시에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과 사회예요. 하나님과 사회. 분명히 하나님께 잘해. 저 사람 교회 열심히 다녀요. 예배도 잘해요. 어우, 전도도 잘해요. 그런데 가정은 너무 등한시하네. 그런데 직장 생활은 엉망이네. 이런 소리를 들으면 안 된다는 거죠. 야, 저 사람 교회 다니더니 정말 교회도 열심히 다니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이런 것도 잘하는데, 아, 우리 직장이 잘하고 가정이 달라지네. 좋은 모습으로. 이런 얘기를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 예수님 믿으면 제대로 신앙인이 되면 하나님께도 잘하고 사회인으로서 사회에 있는 가정이나 직장에도 잘해야 된다. 이런 얘기 들으니까 무슨 생각이 들어요? 뭐 드는 생각 없습니까? 야, 교회도 열심히 다니고 교회 와서도 해야 될 일 열심히 하고 가정에도 열심히 하고 뭐 직장에서도 열심히 하려면 정말 힘들겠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기독교인이 된다는 것은요, 열심히 할 각오를 하는 거예요. 수고롭게 살겠다는 각오를 하는 거예요. 기독교인이 되면서 게으르려고 하고 교회도 찾아다니는데 어떻게 하면 게을러도 되는 교회, 게으르게 다녀도 되는 교회, 그런 것만 찾아다니는 사람이라면 그분은 기독교인으로서 마땅한 모습이 뭔지를 잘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인은요, 두 가지를 다 잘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에 있어서 다 잘하기 위해서는 열심을 낼 수밖에 없어서 열심을 내고 수고하겠다는 각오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기독교인은요, 기독교인 됐더니 아, 이제는 편해졌다, 그거 없어요.
이전에 있던 것만큼만 한다. 이것도 안 돼요. 거기에 대해서 이전보다 더 두 배, 세 배는 열심히 할 각오를 하지 않으면 기독교인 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여러분들께서 아, 기독교인인데 이제부터는 좀 편하겠지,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주시고 이런 생각으로 오신다면 마음을 바꾸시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사람에게 지었을 때 하나님께도 회개하고 또 사람에게도 잘못했다고 해야 되는 것처럼 여러분들께서 하나님께는 잘하시는데 혹시 잘못하고도 사람에게 미안하다는 말 또 회개하지 않은 분이 계시면 찾아가셔서 죄송했습니다. 정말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사죄하셔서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이 죄를 지었을 때 해결해 주신 이것을 온전히 해결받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이렇게 남들에게 민사상 죄를 지었을 때 자복하라, 하나님과 사람에게 자복하라 했던 하나님께서는 그것만으로는 안 되는데요. 실질적으로 민사상 피해를 입혔으면 그 피해에 대해서 보상도 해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칠 절 팔 절입니다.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오분의 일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만일 죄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으면 그 죄값을 여호와께 드려 제사장에게로 돌릴 것이니 이는 그를 위하여 속죄할 속죄의 수량과 함께 돌릴 것이니라. 죄를 지었으면, 피해를 입혔으면 그것에 대해서 보상을 하라는 거예요. 만 원 남의 거 횡령한 게 있으면 만 원 갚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얼마를 더 갚으래요? 오분의 일, 이십 퍼센트. 그러면 만 이천 원을 갚으라는 거예요. 어, 그런데 찾아보니까 피해자가 죽었어요. 아, 잘됐다. 나 그렇지 않아도 돈 없었는데. 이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럴 때는 친척이라도 찾아서 친척에게라도 갚으라는 거예요. 근데 친척도 없네, 죽었네? 죽었든지 아니면 친척 원래 피해자에게 친척이 없네? 그럴 때는 하나님께 드리고 그 드린 것을 제사장이 갖도록 하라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에요? 남의 것을 빼앗은 게 있으면 반드시 갚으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라도 갚으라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사장에게, 하나님께 드려서 제사장에게도 갚게 되면 피해액의 오분의 일 이십 퍼센트 더 갚는 데다가 또 하나님께 그냥 드립니까? 여기 보니까 수량을 드리라고 그러잖아요. 이게 화목제거든요. 제사장이 먹는 거니까. 그러면 화목제 드리기 위해서 수량까지도 더해서 드려야 되는 거예요. 자, 누구에게 피해를 줬어요? 그런 피해 값 더하기 오분의 일 이십 퍼센트 주고 거기에 만약에 갚을 수 있는 그 피해자가 없다, 친척도 없으면 하나님께 더 추가적으로 수량의 값까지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갚을 때 많이 갚게 되는 거죠. 이 얘기는 뭐예요? 최대한 죄 짓지 말라는 거죠.
죄 지으면 너 이만큼 더 갚는 그런 원치 않는 일이 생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사회에서도 민사상 손해를 입으면 배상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게 법으로 정해져 있잖아요. 어떤 경우에는 피해를 입힌 금액보다 상대방이 더 소송을 걸면 더 갚아야 돼. 그러면은 그런 법을 아는 사람이라면 죄 지으려고 하다가도 죄 지켰습니까? 안 지켰습니까? 안 지켰죠. 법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만약에 이 세상에 법이 없으면 죄 짓고 싶은 마음대로 죄를 지을 거예요. 그런데 이 법이 있다 보니까 죄 지으려는 마음 내려놓고, 아, 이러다가는 내가 민사상 손해보겠네 하는 마음으로 죄를 안 짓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 우리는 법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어요. 여러분들께서는 법을 소중히 여기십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이 자칫하면 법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으니까 법에는 관심 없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법은 중요해요. 중요하게 여겨야 죄를 안 지으려고 할 수도 있고요. 그러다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는 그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어요. 최대한 법 따라서 지키려고 노력했다가 안 됐을 때 주시는 은혜가 큰 거지, 하나님이 다 은혜 주시니까 마음껏 살아도 돼. 이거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이런 사람이. 그런 건 아니에요. 기독교라는 것은 일단 법을 지키려고 노력했는데 안 됐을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거지, 나 하나님이 다 하셨으니까 마음껏 살아도 돼. 그거는 뭐하고 똑같아요? 불신자 때로 다시 돌아간 거나 똑같은 거예요. 그렇죠? 불신자 때가 뭐예요? 법을 안 지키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 하나님의 법을 안 지키려고 하는 게 불신자 때잖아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법을 전혀 염두에 두지 않고 그냥 상관없이 살려고 한다면, 그래놓고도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한다면 그 사람은 불신자 때로 돌아가고 나서도 하나님 안 믿을 때와 똑같이 살면서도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실 것을 바라는 거나 똑같은 거죠. 구원 못 받아요, 그런 사람들은. 구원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 생각하고 이제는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의 법을 따르려고 노력하는 사람. 그러다가 안 되면 은혜로 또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는 이 은혜를 받아야 구원받는 사람이지, 전혀 그런 마음 없고 불신자 때하고 똑같은 마음가짐으로 사는데 어떻게 구원을 받겠습니까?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법에 대해서 소중함을 느끼고요. 여러분들께서도 법을 지키려는 마음을 가져야 될 것이다. 저도 그런 마음이 듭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사람과 사람이 화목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시다. 이것을 분명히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은 화목하기 위해서 첫 번째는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법을 통해서 화목하기를 원하십니다. 법을 주셔서 야, 너 법 안 지키면 이렇게 이십 퍼센트를 더 변상해야 돼. 그리고 만약에 그 변상할 피해자의 친족도 없으면 나에게 제사까지 드리는 수량까지 더해서 민사상 보상을 해야 돼. 너 그러고도 죄 짓겠어? 안 지을 수 있는데 너 법 없는 줄 알고 막 지으려고 했다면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아니라면 너 보상할 것을 생각하고 이제 죄 짓지 마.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두 번째로 말씀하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어떻게 죄를 짓지 말라고 하시나 그 방법으로 제시하시는 것이 육 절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팔 절 만일 죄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으면 그 죄값을 여호와께 드려. 무슨 말이에요? 사람에게 죄를 지은 것이 하나님께 죄를 지은 것이라는 것을 명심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됩니까? 늘 아, 사람을 기쁘게 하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랴. 그죠? 하나님 우선이죠. 하나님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려고 노력하며 살아야 되죠. 그런데 그 말이 사람에게는 해악을 끼치고 사회에 해악을 끼쳐도 된다는 것으로 오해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경외하고 기쁘시게 하는 것이 사람에게는 마음대로 해도 된다는 얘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위에 좋은 신앙을 가졌다고 생각하고 실제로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분들 중에서 사회에는 별로 칭찬을 듣지 못하는 분들 많아요. 큰 죄는 지지는 않지만 그래도 하나님께는 잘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거든요. 그건 분명해요. 다 못할 때가 있어요. 그래도 복을 주세요. 그런데 사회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 저 옳은 기독교인 아닌데 그렇게 느껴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사회에도 칭찬을 받고 선한 영향력을 미쳐야 돼요. 제가 늘 설교할 때 하는 얘기가 있죠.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대사회적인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제대로 된 고등 종교와 그리고 고등 종교가 아닌 잘못된 하등 종교의 차이가 있어요. 그거는 경전이 있느냐, 그게 첫 번째 차이예요. 두 번째는 사회에 해악을 끼치느냐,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냐. 우리 기독교는요, 경전도 있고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죠. 우리 코로나십구 가운데 예배 안 드릴 때도 있었잖아요. 그게 무조건 옳다는 건 아닌데 그렇게 결정했던 이유가 자칫하면 이 사회에 코로나 바이러스를 다 전파할 가능성이 있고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라는 생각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마음을 가진 것은 성경적인 거예요.
예배도 중요하지만 사회에 해악을 끼치지 않겠다는 거. 그러나 예배를 정말 중요시 여기고 이 바이러스가 누군가에 의해서 실제로는 그렇게 위험하지 않은데 어, 교회에 해악을 끼치기 위해서 한 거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드리겠다고 하고 해악을 끼치지 않기 위해서 최대한 방호복을 입고 예배 드리는 교회들 있잖아요. 그런 교회 잘한 거예요. 그런 부분들 또 한편으로서는 더 존경스럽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사람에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하는 것이다. 사회에 해악을 끼치는 거 하나님과 상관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상관이 있는 것이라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지극히 작은 자, 사람이죠. 사람에게 한 것이 하나님께 한 것이래요. 그런데 사람 중에서도 지극히 작은 자, 사람 취급도 안 해. 이거는 전반적인 사회에 통념적으로 보는 사람에 대한 말일 수도 있지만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아, 나 저 사람 미워. 나 저 사람 사람 같지도 않아. 개인적으로 미워하는 그런 사람들도 해당이 되겠죠. 그게 또 지극히 작은 자 될 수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에게 한 거, 원수도 사랑한 거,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똑같다. 주기도문에도 나와 있잖아요. 놀라워요. 하나님의 말씀은 깊이 들어가면 다 잘 연결되어 있어요. 그 성경 전체의 맥락하에서 연결이 되었습니다. 이 말씀 보니까 분명하잖아요. 사람에게 한 것이 하나님께 한 것이다. 여러분, 사모님, 저한테 잘하셔야 돼요. 그게 하나님께 잘하시는 거예요. 권사님, 사모님께 잘하시고 저한테 잘하셔야 돼요. 그게 하나님께 하시는 거예요. 아시죠? 자녀들에게도 잘하세요. 그게 하나님께 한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령이 일하시는 교회 우리 성도님 여러분, 우리는 새로운 눈을 가져야 돼요. 사람을 봤는데 하나님이 보여야 돼요. 사람의 행위를 봤는데 하나님이 일하시는 게 보여야 돼요. 그러면 사람을 소중히 여길 수 있고, 그 사람을 소중히 여겼는데 하나님께서 네가 나에게 잘했구나 하시고 칭찬하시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사람에게 잘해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여러분들로 인해서 사회가 점점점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